지금 환전도 해야 되는데. 아이씨, 찍혔나? 환전도 해야 되는데 은행이 우리 동네 은행에서 안 바꿔준대. 가지고 좀 큰 은행에 가서 바꿔야 되는데 그 여기 중간중간에 뭐 돈 보내는 곳이 있어. 근데 여기 지역 주민 상대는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넌 줄게. 다른 애는 안 줬는데 너는 줄게. 자, 십, 십이면 됐지? 깎아서 먹어. 어, 마음에 들어. 딱 검은색 하려고 했는데. Only two? Two. Two? Recording?
السلام عليكم.
어.
No, no.
<laughs> 오케이. 아, 한번 이렇게 하고.
تا تا تا.
예.
انت الدنيا بص، الدنيا تخلط معك حالا. شوف كم
<laughs> 오케이, thank you. 일단 했어. 지금 얼굴을 가렸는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래. 이게 이게 정답이지. 아, 아니 막 내려가. 큰일이다. 아, 딱 보여. 딱 좋아. <laughs> 이렇게 하니까 여자 같아, 여자. 염, 염소가 종이를 뜯어먹고 있어. 안녕. <laughs> 오, 그럼 뭐 먹을 거 있다고. 미안. 야야야. 빵을 나눠줘야 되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줄게, 줄게. 빵 줄게. 일로 와. 아이고. 야야야야. 과일은 내 거야. 건, 건들지 마. 과일은 내 거야. 야야야. 아, 더 이상 못 줘. 더 이상 못 줘. 그 종이 마저 뜯어 먹어. 나간다. 안녕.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 근처에 중국 식당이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저녁 늦게 문을 연다고 하는데 문을 두들겨야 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메뉴가 보니까 먹을 게 좀 있어요. 볶음밥도 있고 면 종류인데 이렇게 야끼 같은 거 볶은 거 있고. 아무튼 문을 열면 두 개를 먹어야겠어요. 지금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못 해가지고. 이 집이거든요. 문을 열래. 두들기래. 저 밥 먹으러 왔습니다. 어디 가셨나? Hello. 저기 전화번호가 있어. 일단 한번 눌러봐야겠다. 너무 먹고 싶어. 조용해봐. 여기 볶음밥하고 무슨 면인데, 아, 이게 눈이 아, 눈에 아른거려. 어쩌지? 결국 이틀 내내 먹었던 바게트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수도 이름이 누악쇼트인데요. 누악쇼트 이름이 바람이 부는 도시래요. 여기서 사 일째인데 계속 바람 불어. 그냥 가랭이 찢어진 거 수선을 하러 왔습니다. 저게 나일론이라 탄력이 없어가지고, 탄성이 없어가지고, 탄력이 없어가지고 금방 찢어요. 두 번째 찢어진 거야. 바지도 수선 다 했고 이제 먹을 거 사고 기차역으로 가봐야 됩니다. 여기 맛집이었는데 문을 닫았네. 지금 시간이 너무 일어. 야, thank you. 매연 엄청나. 아침이라 빵이 별로 없네 봐. 과일, 빵, 바게트. 때리고 보고 있었는데 뭐 시멘트 같은 게 막 떨어진 게 있어. 백미러. 한국 거랑은 좀 다른다. 그쵸? 여기 아니다. 저쪽이래. 여기는 철도역인데요. 이렇게 모래가 날려. 모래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이쪽으로 다 쌓였습니다. 먼지 엄청나. 아, 이 정도인데 기차 타면 얼마나 바람이 불어요. 아.